이 함성 소리 정말 대단한데요.
네. 아, 카라 여러분들, 이 춘천은 카라가 조직된 이후에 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 왔어요.
아, 언제?
네, 생일이에요.
네.
어, 노다지 촬영하러 왔었어요.
네.
닭갈비도 먹었어요.
아, 그때 느낌 어떠셨어요? 닭갈비도 드시고. 예.
닭갈비 역시 대박이었어요.
<laughs>
닭갈비 그때 대박이었어요.
네, 춘천을 또 제대로 즐기고 가셨는데요. 보니까 최근 카라가 씨에프의 러브콜은 물론이고 아주 어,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멤버가 많으니까 순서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앞으로 저희 일단 타이틀곡 지금 보여드린 원어로 열심히 활동할 거고요. 그리고 이따가 또 보여드릴 무대죠. 미스터도 같이 이렇게 엉덩이 춤과 함께 멋있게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관객 여러분들, 우리 특히 학생들, 팬들께 좀 부탁드릴게요. 사진 찍을 때 찍으시더라도 저 옆에 엠씨를 반은 안 자르셨으면 좋겠어요. 예, 이럴 때마다 꼭 이렇게 반이 잘려 있더라고요. 아예 빼시던지요. 같이 넣어주세요. 네.
아니 근데 이제 카라분들이 오셨고 우리 별밤에서 준비한 또 질문을 드려야 돼요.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직접 질문을 주시는 거세요. 네.
아.
몇 가지 질문을 저희가 뽑아봤는데 먼저 네, 폴리스님께서
네.
제 여친은 요즘 다이어트 관심이 많은데 휴식 기간 동안 어떻게 다이어트 하셨나요?
네.
운동? 식사 조절?
네, 다이어트 어떻게 하셨어요?
어, 저는 생각할 때 아무래도요, 식사 조절 많아던가 아니면 운동 많아던가 좀 효과가 덜 난다고 생각해요. 둘 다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네, 당연히 둘 다 해야 돼요.
<laughs> 네, 그 다음 질문이 이제 겸둥이 닉네임이었어요.
<laughs> 네, 그리고 네, 겸둥이님.
예.
겸둥이님, 카라분들 중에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멤버는 누구예요?
이것도 좀 의견 정리가 필요하겠네요. 네, 너무 개성들이 강하시니까 다들.
고아라 한 표. 센스 있게 나한테 한 표 줘야 되는데 이때.
경리콜 한 표.
아, 근데 저희 다섯 명이요 가지고 있는 그런 색깔 같은 게 너무 틀려서 뭐 어떤 분이랑 어떤 멤버도 좋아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음, 다섯 명 중에 누가 일 등이고 누가 이, 삼 등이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팀의 분열을 여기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는군요.
네.
아, 아니 근데
수습 담당이라서.
네.
옆에서 딱 봤는데 정답이에요. 정답이세요. 다들 너무 아름다우시고 귀엽고.
네, 그리고 또 최근에 요즘 제일 부러운 분이 있어요. 네, 카라의 남자가 한 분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분이 그렇게
아,
카라 여러분들은 요 분을 어떻게 부르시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네.
요 분을 한번 불러봐 주시겠어요?
네.
누가 불러주시겠어요? 무대로 모셔볼게요.
거기 거기 미스터.
네, 거기 미스터 올라와 주시고요.
어, 벌써 날아오셨습니다.
네.
날아오셨어요. 예.
네, 유상욱 씨 정말 반갑습니다. 아까 한 곡만 부르고 내려가셔서 좀 아쉬웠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카라라운드 때 같이 뮤직비디오를 찍게 돼가지고요.
네.
예, 그 이제 그때 그 만남으로 오늘 또 같이 무대에 서게 됐네요.
예, 저희가 또 스토, 스토킹을 하는 <laughs> 예, 그 남자분이 계셨어요.
아, 아, 스토킹하는 역으로.
네.
네.
정말 행복하고 선남선녀의 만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카라의 남자라면 미스터 힙춤 있잖아요.
네. 네.
와.
네, 그걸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당연히 칠 줄 아시겠죠?
살짝 시범을 좀
네, 니콜 양이
아, 네.
보여주신다면요.
살짝만 시험 보여주세요.
일단요. 네, 손가락으로 그다음에 골반으로요. 왼쪽으로 싹 돌면서 다 같이.
오!
오! 와. 잘하신다. 노래도 너무 잘하시고.
예술입니다. 예.
네.
상욱 씨 좀 가능할까요?
같이.
네.
같이, 같이 한번.
같이, 네, 다 같이 저희가 하나, 둘,
같이, 같이. 셋, 넷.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네, 잘 봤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어, 이제 이천구 춘천국제레저 프레대회 별이 빛나는 밤에 아쉽지만 이제 카라의 끝곡만을 남겨두고 있죠.
네, 여기서 이제 그 춘천에 대한 소감 다시 한번 좀 들려드리면 어떨까요?
네. 먼저 유상욱 씨, 이제 춘천에 오셨는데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뭐 이런 자리는 처음이라서 좀 많이 떨리기도 하는데요. 어, 호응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어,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놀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카라를 대표해서는 어떤 분이 말씀해 주실까요?
네, 어, 이렇게 춘천에 또 별밤을 통해서 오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반갑고요. 아, 예, 너무 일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테니까 카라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별이 빛나는 밤의 공개 방송이 춘천 국제 레저 프레 경기 대회를 기념해서 이곳 송암 특별 무대에서, 네, 송암 스포츠 센터 특별 무대에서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네. 센터에서. 네.
평소에 레저 경기 중에서 네, 좋아하는 스포츠, 레포츠가 있을까요? 저 요즘 활동이 너무 바쁘셔서 네.
그러게요. 특별히 좋아하는 레포츠가 있다면?
운동들 평소에 어떤 곡, 네.
스포츠요? 스포츠요?
네, 네, 레포츠 중에서 뭐 웨이크보드도 요즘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고요.
네. 우리 니콜 양은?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아, 축구도
어, 자,
네, 주로 무대에서 네, 춤을
축구, 야구? 이거 이거 있잖아요.
네, 네.
추는 걸로 <laughs> 예, 댄스 연습으로 지금 운동을 많이
웨이크보드를
저기 지금 니, 니콜 양이 표현하신 게 이게 뭐죠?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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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공 던지고, 그다음에 넘기고, 그다음에 절대로 바닥 떨어지면 안 되는 그거요.
인라인 스케이팅? 네. 네. 여러분들 맞춰주십시오.
하시네요, 니콜 양이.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스포츠를 사랑하시는 걸로 알게, 알고 있겠습니다.
네, 카라의 끝곡을 한 곡 남기고 있는데요.
네. 어, 여기서 저희는 또 마무리 멘트를 하고요.
네, 이천구 춘천 국제레저 프레 경기대회를 기념해서 별이 빛나는 방송, 별이 빛나는 밤의 공개방송 오늘 이 자리에서 보내드렸습니다.
네.
네, 끝곡 미스터.
네.
네, 준비되어 있죠.
네.
별밤 가족 여러분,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계속해서 별